요한복음 2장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이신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처음으로 기적을 행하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기적을 개역개정판에서는 표적이라고 하고 우리가 보고 있는 새번역 성경에서는 표징이라고 번역하였습니다. 한마디로 겉으로 드러난 자취, 특징, 상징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인이라는 것이죠. 원어 성경에서는 헬라어로 세메이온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메이온. 성경에서는 이 세메이온이 어떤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표시인 사인이었습니다. 특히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기적들을 통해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그의 사명을 드러내시는 사인으로서의 표적, 표징이었던 것이죠. 반면 다른 복음서에서 똑같은 단어인 세메이온이 능력이나 놀라운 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 말은 다른 공관복음서와는 달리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적, 기적은 하나님 나라의 약속이 예수님 자신 안에서 실현된다는 의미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통하여 실현됨을 나타내는 표적, 사인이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 맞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첫 표징인 그 사건으로 들어가 봅시다. 예수님께서 세례자 요한에게 물세례를 받으신 후 3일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팔레스타인 북부 지역인 갈릴리 가나에서 혼인잔치가 열렸습니다. 이 본문에서 구체적인 시간과 장소를 언급하는 것은 이것이 비유적이거나 비역사적인 문학적 구성이 아니라 이것은 분명한 역사적 사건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 혼인잔치에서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도 함께 초대를 받았습니다. 물론 갈릴리 가나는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에서 북쪽으로 약 12km 떨어진 곳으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는 마을이었습니다. 이곳은 예수님과 영생에 관하여 토론했던 나다나엘의 고향이었고 가버나움에 사는 왕의 신하의 병을 고쳐주신 곳도 바로 갈릴리 가나였습니다. 이 가나에서 한 결혼식이 열렸던 것이죠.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시골에서 결혼식이 있으면 온 마을의 잔치였습니다. 그렇다면 2000년 전은 어땠을까요? 세계 어느 곳을 막론하고 온 마을의 축제였을 겁니다. 그 결혼식에는 마을 주민은 물론 많은 사람들이 초대돼 함께 축하하고 즐기는 자리였습니다. 그곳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포도주가 부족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다른 어떤 음식보다 포도주가 필수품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 잔치에서 포도주가 얼마나 중요했던지 랍비들은 말하길 포도주가 없으면 기쁨이 없다라고 말하기까지 했다는 겁니다.
이들이 술주정꾼이었다는 말이 아닙니다. 포도주가 필수품이었지만 술에 취하는 것은 또한 큰 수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술과 물을 2대3의 비율로 섞어서 마셨다고 합니다. 팔레스타인에서 손님을 초대하고 접대하는 행위는 성스러운 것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잔치에서 준비한 것이 모자란다는 것은 신랑 신부에게는 굉장한 수치였을 겁니다. 결혼식 음식이 부족하다는 말을 들었을 때 결혼식 관계자들은 당혹스러웠을 겁니다. 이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일꾼들에게 아들 예수가 시키는 대로 하라고 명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일꾼들에게 빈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운 다음 결혼식에 참석한 손님들에게 갖다 나눠주라고 명합니다. 시키는 대로 했더니 이전보다 더 맛있는 이 포도주였다는 겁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처음 행하신 표적이며 이 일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신약 27권 정경에는 채택되지 못했지만 20대의 콥티 복음서 중 하나는 마리아가 이 잔치의 주인공인 신랑의 이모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일론자의 서문이라고 불리는 신약 성경의 여러 책에 대한 이 일련의 서문이 있는데 이 서문에 보면 이 잔치의 신랑은 다름 아닌 요한 자신이었고 그의 어머니는 살로메로서 마리아의 자매라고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성경 본문 외에 있는 이런 기록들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마리아가 혼인잔치의 혼주와 아주 가까운 사이였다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마리아가 혼인잔치집 일꾼들에게 명령하고 지시할 수 있었던 것이죠. 마리아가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손님 중 하나였다면 어떻게 잔치를 돕고 있는 스태프들에게 지시를 내릴 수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그 스태프들 입장에서는 손님 중 하나가 지시한다고 그의 말을 들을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는 혼인잔치의 혼주와 아주 가까운 사이로 혼인을 함께 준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포도주가 떨어지자 아들 예수에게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말했고 이어서 결혼식의 스태프들에게 당부하는 것이죠. 내 아들 예수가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세요 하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혼식 스태프들이 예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했던 것입니다. 사실 현재 포도주가 부족한데 황당하게도 그 빈 항아리에 포도주가 아닌 물을 채우라고 합니다. 당장 가서 포도주를 사다 채우는 게 현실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야 잔치에 참석한 사람들로부터 욕을 덜 먹지 않겠습니까? 그 빈 항아리들이 어떤 목적인지도 요한 사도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서는 헬라인을 위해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서에서는 이 물 항아리들이 유대 사람의 정결 예법을 따라 돌로 만든 물 항아리 6이 있었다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물 항아리 하나당 적어도 60리터의 물을 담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삼다수 2리터 큰 물병 30개는 좋게 들어가는 항아리였다는 말입니다. 그런 항아리가 6개 있었으니 적어도 180개의 삼다수 페트병이 있었다고 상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믿음이 없는 분들 중에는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께서 모친 마리아를 향해 어머니라고 부르지 않고 여자여라고 부른 것이 부적절하다고 지적하기도 합니다. 얼핏 보면 맞는 말 같습니다. 버르장머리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여자라는 말은 대단히 거칠고 퉁명스럽게 들리지만 이 호칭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도상에서 마지막으로 모친에게 했던 말이기도 합니다. 주님은 죽을 때까지 버르장머리 없는 아들로서 불효막심한 채로 죽은 셈이죠. <laughs> 유명한 이 호머의 서사시에 보면 오디세이가 자신의 사랑하는 페넬로페를 부른 명칭도 여자였습니다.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도 이집트의 여왕 클레오파트라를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 말이 우리가 생각하는 뉘앙스라면 아우구스투스는 외교적으로 대단히 결례를 범했고 무례하기 짝이 없는 국가적 마찰을 빚는 어리석은 짓을 한 것이었겠죠. 요즘은 낯간지러워서 사용하지 않습니다만 정중한 표현으로 자신의 아내뿐만 아니라 상대편의 아내나 윗사람을 부를 때 부인이라는 호칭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모친을 가리켜 여자여 라고 부르신 말을 부인이여 라고 생각하시면 정확할 겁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이 부분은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혼인잔치의 책임을 맡으니, 즉 연회장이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신랑을 불러서 칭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누구든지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손님들이 취한 뒤에 덜 좋은 것을 내놓는데 그대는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남겨두었구려. 맛있는 것도 먹다 보면 배부르고 그 맛이 그 맛 같아요. 그런데 진짜로 맛있는 것은 배불러도 맛있고 더 먹어지더라고요. 그만큼 나중에 나온 포도주가 탁월했다는 의미일 겁니다. 여기서 그 포도주의 출처를 일꾼들은, 결혼식의 스태프들은 압니다. 반면 결혼식의 총책임자는 모릅니다. 이것은 마치 은혜의 출처는 그 선물을 주시는 분의 출처처럼 감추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오직 믿음으로만 알 수 있고 볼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나타난 현상을 보고도 믿음이 없으면 그 출처를 도무지 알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전도에 미련한 방법으로 그들에게 은혜의 출처를 알리기 원하시는가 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처음으로 행하신 이 표적은 그냥 놀라운 이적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요한복음에서 요한 사도가 의도를 가지고 표적이라고 기록했던 것처럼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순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현실 세계 속으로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하늘과 땅은 평행선을 이룹니다. 수평선이나 지평선 가까이 하늘이 붙은 것 같지만 실제로 하늘과 땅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먼 위치에 있습니다. 이 둘은 영원히 평행선을 달리는 자연 법칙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표징을 통해 하늘과 땅이 서로 맞닿는 순간이었던 것이죠. 유대인들이 믿었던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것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2000년 전 우리 주님께서 행하신 이런 표적, 표징은 현실 세계에서 일어날 수 없는 이야기가 아니라 땅에서 하늘의 영광을 현실로 보는 이야기라는 점에서 갈릴리 가나에서의 혼인잔치의 표징은 실로 엄청난 사건입니다. 갈릴리 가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사건이야말로 말씀이 육신이 된 대표적인 표징일 겁니다. 결혼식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마련된 하나님 나라, 즉 하늘잔치의 본보기, 맛보기일 겁니다. 영화나 드라마 예고편을 아주 짧게 보여줌으로 그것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키지 않습니까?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 사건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대감을 주는 예고편이요 맛보기요 통로입니다. 오늘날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는 2000년 전 물이 포도주로 바뀐 표징을 통해 지금도 우리의 삶에 예수님께서 어떤 영향을 미치시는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돌 항아리에 채워진 포도주는 머지않아 바닥을 드러내게 됩니다. 포도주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그 어떤 것도 언젠가는 바닥을 드러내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제 아무리 잘 준비하고 대처한다고 해도 언젠가는 그 밑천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공허한 것이죠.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온갖 것으로 채우려고 해도 그 빈자리를 채울 수는 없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다 경험할 겁니다. 이런 점에서 갈릴리 가나 결혼식에서 떨어진 포도주와 돌 항아리에 채워진 포도주의 충만함이 대조를 이루는 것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켜야 합니다. 예수님에 의해 열리는 구원의 질서는 지금까지의 세상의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것이요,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 하는 동행의 출발점입니다. 또한 매일 새로움의 연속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 세상에 생명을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 오셨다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주님은 자신을 선한 목자로 우리를 양으로 비유하시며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또 더 넘치게 얻게 하려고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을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 오셨고, 그것도 더 넘치게 더 넘치게 얻게 하려고 우리 주님이 오셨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러 새 이름으로 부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새 이름으로 부르시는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역사를 좀 알아야 합니다. 선민이라 자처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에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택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백성으로서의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 언약대로 살면 계속해서 하늘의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사는 것이고, 만약 그 언약에서 멀어지면 화를 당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멀어져 하나님 대신에 다른 이방신들을 하나님인 양 섬겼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강한 이웃 나라들을 통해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려 하셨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 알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남북 왕조로 갈라져 살다 결국 북이스라엘은 아시리아 살마네셀 왕에 의해 멸망하고 남유다는 바빌로니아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 멸망당합니다. 이후 70년간의 바빌로니아 포로기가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예언대로 70년의 포로기가 끝나고 다시 고국으로 돌아와 회복됐다는 역사입니다. 오늘 본문인 이사야 62장은 바빌로니아 포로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이스라엘의 구원의 날에 대하여 들려줍니다. 이 이야기를 들려주는 이사야 예언자는 BC 701년 아시리아 산헤립 왕의 침입으로 예루살렘 성만 남은 비참한 역사적 상황을 경험합니다. 이스라엘의 불경건과 배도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이 올 것이고 결국 멸망하겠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의 은혜로 다시 구원을 받을 것이고 결국에는 출애굽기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제사장의 나라가 될 것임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빌로니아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예루살렘은 황폐하고 성전은 무너져 있었습니다. 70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왔을 때 집이 그대로 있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사람이 제대로 살지 않는 집은 관리가 안 돼 허물어지기 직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유를 얻긴 했지만 살아가기 정말 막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의와 공의를 세우실 것을 선포하십니다. 이사야 62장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을 예루살렘과 시온으로 부릅니다. 예루살렘과 시온이 회복되는데 조용히 회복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의 회복을 공개적으로 확실히 밝히십니다.
열방과 열왕이 보게 된다는 겁니다. 이사야 62장에서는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을 버림받은 자, 즉 아주바라고 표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던 땅을 일컬어 황무지, 황폐한 땅, 즉 셰마마라고 불렀다는 겁니다. 이 황폐한 땅을 새 번역 성경에서는 결혼에 빗대어 버림받은 아내라고 번역하였습니다. 버림받은 아내. 바빌로니아 70년 포로 이후 이들을 버림받은 자, 버림받은 아내라고 부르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그렇다면 뭐라고 부르시냐? 헵시바와 뷸라라고 부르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 번씩 들어보셨죠? 헵시바와 뷸라. 헵시바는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여인이라는 뜻입니다. 직역하면 나의 기쁨이 그녀에게 있다가 됩니다. 뷸라는 결혼한 여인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신부로 여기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신랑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신부입니다. 가장 사랑하고 아끼고 소중한 존재가 신부 아닙니까? 우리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헵시바와 뷸라라는 새 이름을 주시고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아끼는 신부로 대하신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최고 중의 최고입니다. 창세기 아담이 하와를 보고 고백했던 말이 생각나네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내 몸의 일부일 뿐만 아니라 내 몸의 가장 중요한 장기로서 내 자신과도 같은 존재라는 표현일 겁니다. 이전에는 부부 사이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과 백성의 관계였습니다. 이제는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관계가 된 것이죠. 모든 재산을 공유하고 이혼하지 않는 이상 이 모든 것을 공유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것이 우리의 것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것이 우리의 것이 된 것들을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인 것들을 부부가 된 우리에게 함께 공유해 주십니다. 이것들을 사도 바울은 신령한 은사라고 표현합니다. 이전에 하나님과 남남일 때는 말도 못하는 우상들에게로 끌려다녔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주신 각종 은사로 살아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신령한 은사를 언급하면서 그 은사를 주시는 주체가 누구인지에 대해 확실하게 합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지만 그 은사를 주시는 분은 삼위일체이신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이 은사를 주시느냐? 공동 이익을 위해 주신다는 겁니다. 먼저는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동체의 유익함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기 위해 신령한 은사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은사를 통해 섬기는 이유는 섬김을 받으시는 분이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것저것 섬기는 모든 일들에는 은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고 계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저마다 한 가지씩은 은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기 전에는 없었지만 믿고 난 이후에는 성령의 선물을 하나씩은 다 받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은사를 받으셨는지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을 통하여 지혜의 말씀을 주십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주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주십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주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기적을 행하는 능력을 주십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하는 은사를 주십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영을 분별하는 은사를 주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을 말하는 은사를 주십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그 방언을 통역하는 은사를 주십니다. 여러분, 이 외에도 로마서에서는 믿음의 정도에 맞게 예언하는 은사를 주셨고, 섬기는 은사, 가르치는 은사, 권면하는 은사, 나눔의 은사, 지도하는 은사, 자선을 베푸는 은사를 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베소서에서는 사도, 선지자, 복음 전도하는 자, 목사와 교사와 같은 직분으로 은사를 언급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갈라디아서 5장에서는 9가지의 성령의 열매를 언급하기도 합니다. 남녀가 결혼하여 한 가정을 이루고 삽니다. 가정이 화목해야 행복하고 살맛나지 않습니까? 반면 가정이 불화하면 어떻습니까? 퇴근하거나 밖에서 일을 보고 집으로 들어가고 싶겠습니까? 그건 아마 지옥일 겁니다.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곳은 또래 집단이 아닙니다. 그 시기마다 또래가 중요한 것은 분명 맞지만 그 친구들이 우리 아이들의 인생을 책임지는 것은 아닙니다. 가정의 부모는 아이들을 낳고 싫으나 좋으나 목숨같이 여깁니다. 이것이 가정입니다. 그런 가정이 소중하듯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건강한 몸의 특징은 몸의 각 부분이 전체를 위해 각기 제구실을 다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된 통일성은 획일화된 것을 의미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여러 가지 은사와 직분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다양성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공동의 유익을 추구하게 하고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믿음으로 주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했기에 교회의 한 구성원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신랑 신부 결혼식을 통해 부부가 된 이스라엘을 통해 우리 자신을 반추해 보았습니다. 이사야 예언자의 말처럼 예전에 예수님 믿기 전에 우리는 버림받은 자였습니다. 버림받은 황무지와 같은 버림받은 아내였습니다. 오갈 데 없어 좀 더 쳐보고 재물을 모아보기도 하고 학문과 과학이 최고인 줄 알고 쫓아 산 적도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때 우리에게는 참 행복이 없었습니다. 참 평화가 없었습니다. 한 문제를 풀고 나면 또 다른 문제에 봉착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믿고 난 이후 우리에게는 새 이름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여인 헵시바가 되었습니다. 그것도 결혼한 여인 뷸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이제 신랑 신부로서 한 부부가 되었다고까지 비유를 드십니다. 이제 하나님의 모든 것이 우리의 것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모든 것을 공유하는 사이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컴퓨터 2대 이상을 연결하면 함께 공유할 수 있게 됩니다. 공유하는 단계에 따라 0%에서 100%까지 공유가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100%를 공유하십니다. 그 축복의 공유를 누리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아직 하나님의 것을 공유하지 못하신 분들을 초대합니다. 주님께로 나오십시오.